안녕하세요, 차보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독일 럭셔리 브랜드의 초대형 세단 벤츠 S클래스와 BMW 칠 시리즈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번 달 벤츠 S클래스 중에 가장 프로모션이 월등한 에스 오백팔십 모델과 BMW 칠 시리즈 중에 가장 상위 모델인 칠사공 아이를 비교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이십육 년식 S클래스 신규 출시 소식을 영상 후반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참, 벤츠 공식 딜러 차보라에게 차량을 구매하시게 되면 이달 전국에서 가장 월등한 프로모션과 저금리 리스 및 할부, 거기에 법인 추가 혜택 할인까지 일 퍼센트 추가, 재구매 고객께서는 백만 원 추가 아니고요. 저 차보라에게 차량을 구매하시게 되면 차량가의 이 퍼센트, 에스 오백팔십 기준으로 오백만 원이 더 추가 할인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럼 정확한 프로모션은 별도로 문의 주시고요. 지금부터 영상 출발! 하시기에 앞서 차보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먼저 차량 가격부터 보실까요? 에스 오백팔십 이억 오천육백삼십만 원, 칠사공 아이 일억 칠천육백만 원입니다. 엔진과 성능도 한번 살펴보실까요? 에스 오백팔십은 브이팔 바이터보 사천 씨씨 오백삼 마력 제로백 사 점 사 초, 연비 팔 킬로미터, 칠사공 아이 직렬 육 기통 삼천 씨씨 싱글 터보 삼백팔십일 마력 제로백 오 점 일 초, 연비 십 점 삼입니다. 벤츠 에스 오백팔십이 럭셔리 호텔에 스위트를 옮겨놓은 듯 어느 좌석에서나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는데요. 노면을 미리 읽고 지형을 파악해서 S클래스만의 특별한 승차감을 자랑합니다. 또한 브이팔 바이터보 엔진으로 정숙하면서도 강력한 주행감을 선사하죠. 반면 BMW 칠사공 아이는 다이나믹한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삼천 씨씨 삼백팔십일 마력은 벤츠 에스 오백팔십의 압도적인 파워와 주행 성능을 따라잡지 못하고 부족함을 좀 느끼실 수 있습니다. 실내에서 눈에 띄는 건 당연 칠사공 아이의 엄청난 대형 모니터인데요. 시인성은 확실하게 압도적인데 실제로 차량 사고 시에 안전에 관해서는 좀 취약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비엠더블유는 전체 여덟 개의 에어백을 장착하고 있으며 반대로 에스 오백팔십은 열세 개의 에어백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뒷좌석 모니터와의 탑승자 사고를 방지할 수 있는 뒷좌석 전용 에어백과 사이드 임펄스 기능까지 들어가 있답니다. 벤츠 안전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일화가 있죠. 전국민 누구나 알고 계신 가왕 조용필님이 약 이십여 년 전 S클래스를 타고 전복사고를 당했지만 큰 부상 없이 스스로 차문을 열고 나왔다는 이야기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후로도 그분은 S클래스만 고집한다고 하죠. 이십여 년 전인데도 불구하고 그 정도로 벤츠는 안전에 관해 진심인데요. 비엠더블유는 신기술을 빠르게 선보이는 진취적인 브랜드라면 벤츠는 안전에 관해서 십 년 이상 검증하고 또 검증해서 화려한 기능보다도 압도적으로 먼저 선보이는 브랜드랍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벤츠 S클래스 이십육 년식 신규 출시 소식 지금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이십육 년식 벤츠 페이스리프트 소식은 국내에는 반영되지 않는 소식으로 현지에도 이번 연말 출시 예정입니다. 국내 출시는 내년 유월 예정으로 이십육 년식 국내 모델은 지금과 동일한 디자인으로 s450 short body 가솔린 모델이 새로운 라인업으로 신규 출시됩니다. 지금 사전 계약을 받고 있으며 s450 short body 가솔린은 구월부터 출시 예정으로 오너형으로 차량을 타고 싶었던 분들이 디젤 삼오공만으로 만족스럽지 못하셨다면 지금이 선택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차량 가격은 일억 오천구백육십만 원. 자세한 소식은 다음 영상에서 준비하겠습니다. 벤츠 차량은 언제든지 저 차보라 알고 계시죠? 벤츠는 차 보라.